다음으로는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해서 제공해드린 리포트 템플릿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Smart View 및 리포트 매뉴얼 zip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열화상 보고서 만들기라는 파일이 있습니다. 요즘 화두가 되어 있는 전기사업법 관련해서 똑같은 양식도 제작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들어가시면 열화상 보고서 템플릿이라고 있습니다. 이 템플릿 보고서 양식들을 복사하신 다음에 내 컴퓨터에 들어가셔가지고 C 드라이브, 프로그램 파일, 다음 저희 플루크라는 아마 폴더가 생기셨을 겁니다. 플루크 폴더에 들어가셔서 Smart View 들어가시면요, 케이오, 코리아 약자죠. 케이오에 들어가시면 리포트 템플릿이라고 있습니다. 이 폴더에 전에 복사했던 파일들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제가 제작해 놓은 템플릿을 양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